이재명 대통령의 선거법 위반 재판을 무기한 연기한 걸 두고 검찰이 항소해서 대법원이 판결하면 된다는 식의 보수 유튜버의 희망 고문은 이제 그만했으면 합니다. 대법원장 조희대가 이재명이 당선되면 재판을 해야 할지 말아야 할지에 대한 기준을 자기가 정해주기 않고선 니들 알아서 하라고 방관했습니다. 파기환송만큼이나 무책임한 행동 아닌가요? 이건 마치 아버지가 자식들한테 니들 각자 알아서 먹고 살라고 방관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그러니 당연히 고등법원 파기환송 담당 판사가 옳았구나 시간 겐세이하다가 헌법 제84조를 들먹이면서 재판을 연기한 거 아닙니까? 검찰이요? 지금 심우정인가 뭔가 하는 자가 자기 살 길이 막막한데 이거 항소하겠습니까? 이게 가능하리라고 기대하는 건 이건 마치 한 사람이 로또를 10년간 연속해서 1등 당첨될 걸 기대하는 게 오히려 확률적으로 높을 겁니다. 처음부터 이번 반국가 세력들과의 전쟁은 우리나라가 해결할 선을 넘은 전쟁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전쟁의 생사여탈권은 미국의 손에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을 희생제물로 던진 거 아닌가요? 세상에 어느 나라에서 최고 권력자가 내란죄를 저지릅니까? 게다가 그걸로 탄핵 명분을 삼았다가 내란이 무슨 음식 만들 때 양념 빼먹듯이 쏙 빠집니까? 만약 이들의 논리대로라면 트럼프 대통령 역시 지금 탄핵돼서 내란죄로 구속되지 않았을까요? 임기 초부터 비상계엄을 선포한 거로 알고 있거든요. 게다가 지금 LA 지역에 주방위군을 투입했습니다. 반국가 세력들 입장에서는 완전 내란과 탄핵몰이 공식에 딱 들어맞는 정치행위 아닌가요? 그래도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은 건재합니다. 물론 미국 내 좌빨들이 길길이 날뛰고 있지만 미국의 좌편향된 정치인들의 운명은 지금 돌아가는 폼새를 보면 물에 빠진 생쥐 신시인 듯합니다. 아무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안타깝지만 지금 대한민국의 운명을 손에 쥔 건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반국가 세력들의 뒷배로 알려진 중국 공산당 주석인 시진핑의 실각도 확실한 듯합니다. 그리고 지금 중국 공산당에서 정권을 잡은 사람들은 친미 쪽 인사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결국 마지막 카드는 미국의 손에 확실히 있단 말입니다. 만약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보다 더 큰 이득이 존재한다면 대한민국의 운명은 어두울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우리나라의 자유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게 미국의 국익에 커다란 이익이 된다면 우리가 승리하게 될 겁니다. 슬픈 현실이지만 이게 패권 국가가 아닌 넘버원을 제외한 모든 국가의 운명입니다. 그런데 미국은 이번 대선에 이례적으로 국제선거감시단이 선관위가 거부 의사를 밝혔음에도 입국해서 자체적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국제선거감시단 4명의 이력 역시 트럼프의 의중에 확실히 드러난 중량급 인사들입니다. 이 정도의 인사들이 파견돼 실적을 내려면 이들을 보좌할 실무진은 상당수였으리라 추측됩니다. 게다가 선거가 있던 시점에 화이트 해커 대회가 열렸습니다. 일각에서 화이트 해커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기관은 미국의 CIA라고 합니다. 이런 일련의 정황들을 보면 미국 트럼프 대통령에겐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수호가 국익에 도움이 된다고 판단했을 겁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보수의 가치를 존중하는 우리는 최선을 다했고 이제 결과를 기다리는 것만 남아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말도 안 되는 희망 고문은 이제 그만했으면 합니다. 기운 빠집니다. 어떠세요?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생각이 같으신가요? 그럼 좋아요하고 구독 한번 꼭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전 리포터 헬이었습니다.